아, 좋았다. 아니 어떻게 템 여섯 개 이렇게 딱 떨어지냐? 아니, 물론 좀 일부러 지긴 했는데 후, 끝났다 이제 그냥. 아! 내가 개 같은 거. 하, 이걸 또 했네. <laughs> 사실 제가 아까도 이거 했었는데 일성이라서 죽었어요 아까는. 근데 이번엔 다르다. 예, 올라프는 이성 차이가 또 상당히 크기 때문에. 아 근데 스택을 못 쌌네? 아니 좀 때려봐 치명타 좀. 예, 맞아야 스택이 좀 쌓이네. 아 근데 이거 올라프는 탱커는 안 되는데. 쟤 좀 쎄하다. 아 진짜 개 같은 거. <laughs> 아 얘 안 되네. 얘 그냥 컨셉이 좀 안 맞는다 얘랑은. 안녕하세요, 전쓰트입니다. 오늘은 암살자 올라프를 한번 해보려고요. 일단 뒤집개를 좀 먹어야겠죠. 한 여기쯤? 그렇지. 약간 올라프로 뭔가를 좀 해보고 싶어가지고 너프가 먹기 전에. 아니 제가 사실 요술사 올라프에 한번 그 거결을 두 개 줘가지고 네 번 커지는 뭐 그런 걸 해보려고 했는데 그냥 쓰레기더라고요. <laughs> 하지 마세요. 그냥 거결은 그냥 탱커한테만 좀 주시고 해주고 이거. 오, 얘도 떴네. 는 안 쓰고요. 얘 쓰면 되겠다 일단. 자, 이제 요우무 좀 만들게요. 안 나왔네. 요걸로 모렐이나 좀 만드는 게 맞는 것 같고, 일단 얘한테 쓸게요. 이성이니까. 일단 사주고. 좀 부유한 맛이 있어서 좋네 이 판은. <laughs> 초반에 그냥 돈만 나와가지고. 아니 왜 비읍소드가 하나도 안 나오냐? <laughs> 암살자의 쌍무대 생각했는데. 와, 여기서 오십 원 육 렙은 또 처음 해보네. 그냥 뭐 돈만 나왔어. <laughs> 빈부격차봐. 이 친구는 미래가 없죠 지금. 요새 아지르가 또 워낙에 핫하다 보니까 저런 식으로 막 바닥 리롤로 선점하려고도 하더라고요. 좀 응, 미래 없어. 일단 팔 등 한 명 깔고 하고.
방법을 가리지 않겠어요.
와, 되게 빨리 나왔네 이번 판은. 일단 조합은 끝났고 템만 좀 나오면 되겠다 이제.
아, 근데 이게 지금 우선권이 없어가지고 너무 많이 이겨버렸다. <laughs> 우선권도 없고 비에프소드도 없네. 아, 이거 무대 못 만들겠는데 근데? 아, 왜 비에프소드가 안 나오냐? 아, 이거 뭘 먹지? 장갑이 이코라서 지금. 근데 또 암살자에 생각하면 장갑이 맞는 것 같다. 일단 얘가 더 나을 것 같고, 파수꾼을 받는다? 얘 그냥 이신비로 받자 그냥. <laughs> 삼 다시 오에 오십 원에 칠 렙 레전드네 그냥. <laughs> 그런 덱으로 일 등이라고? 아직 적수를 못 만나본 거지 얘가. 제가요. 더럽게 세구나. 몰랐네. 나 일단 볼베 넣어야겠다. 방금은 빙하 차이로 진 거였죠. 얘는 팔고 어차피 안 쓸 거니까. 제발 비에프소드 좀. 아니 <laughs> 이거 왜 이렇게 돈만 나오냐고. 아 진짜 <laughs> 어이가 없네. 버그인가? 이거 되지 않나 근데? <laughs> 사 다시 일에 오십 원에 팔 렙. 아니 이거 돈이 얼마나 나온 거야 도대체. 일단 이거는 구원이 답인 것 같다. 좀 제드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. 일단 해주고. 야, 얘가 요물 갖고 있었네. <laughs> 바로 올려버리고. 얘 때문에 지금 코드가 변수가 꼬여가지고 이제 저한테 안 나온 것 같거든요. 들어가시고요. 어딜 감히 요물을 만들고 있어. 뒤집기 스타트도 지금 못 만들고 있는데. 카직스가 들어가야지 이건. 나 이거 올라프, 카직스, 제드 이렇게 가면 되겠다. 넣어주고 일단 구원을 주고. 에이, 요새 누가 구인수를 만들어. 일단 이자 좀 보고. 이게 쌍구인수는 그냥 딜이 안 들어가거든요. 나 이겼죠 이거. 어? 오 점 영? 버그인가? 집니다. 하지만 암살자가 나온다면 또 어떨까? 너 내가 요우무 뽑아만 보자. 딱 기다려. 어우, 페어다. 이렇게 되면 또 고민이 생기는데, 일단 신지는 넣는 게 맞고. 아, 나 맹독 안 할라 했는데 근데 <laughs> 맹독 가야 되나? 근데 일단 용병으로도 괜찮아서. 나 아까 얘한테 졌었죠 한번. 하지만 이제 나한텐 모렐 신지드가 있다고 집니다. 괜찮아요. 클로한테 진 거라. 사실상 아직 일 패죠. 제발 비에프소드 좀 나와라.
하, 드디어 나왔네. 마지막 초밥에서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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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그렇지. 약간 오코라 좀 불안하긴 한데 저도 이제 바로 다음에 개 같은 거. 아 <laughs> 진짜 어떻게 게임 내내 비에프소드가 하나 안 나오냐? 아, 정손을 만들까? 근데 광전사 만들 수도 있는데. 에이, 그냥 비싼 거 먹을게요. 아, 숨럭스. <laughs> 필요할 때는 네 시간에야 나오더니. 카르마 안 쓸 것 같은데, 근데 그냥 맹독 광전사로 가야 될 것 같아요, 이거. 아, 붙었다, 올라프. 이거는 저도 돼요. 이제 세질 거니까. 어, 근데 얘 말자가 삼성이네. 이깁니다. 들어가시고요. <laughs> 너 잘 걸렸다. 얼마나 연승을 먹었는지 살쪄서 이름이 보이지도 않아, 그냥. 이제 뭐 근데 이성도 좀 붙고 내가 신지드도 있어가지고 이겼죠, 이거. 그렇지. 수고하시고요. 어딜 감히 연승을 하고 있어. 아! 아니 이거 주작 아니야? 나의 녹턴 뭐야? <laughs> 자, 이제 여기서 요우무 좀 먹고 갈게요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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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!
가혹한 여왕이다.
아니 이게 말이 돼? <laughs> 네, 이런 광전사 가야겠네. <laughs> 얘는 좀 갚아줄 게 있었죠. 넉넉하게 갚아드렸습니다. 아, 됐다. 일단 일단 레드 줄게요. 아, 사막검사 덱 저렇게 하는 거 아닌데. 전쓰트의 공략 영상이나 보러 가야지. 이제 구렙 갈게요. 아니, 이 시국에 바술사란다고? 제발 요무 딱 하나만. 아, 왜 이러세요 진짜. 가엠 먹을게요. 제드 주게. 와, 그냥 지옥불만 놓네. <laughs> 아무무 컷. 와, 나 템 다섯 개 놀고 있는데도 센 거 봐. 이게 티어덱이지. 들어가시고요. <laughs> 드디어 걸렸다. 과연 네가 이번에도 날 이길 수 있을까? 아!
어, 그래도 세긴 세 얘가. 내가 더 세서 그렇지. 힘을 숨기고 있었죠. 제발 요음은 딱 하나만 제발. 아 진짜. <laughs> 쌍구원을 어디다 쓰냐고. 모렐. 와, 얘네 템 미쳤는데? 자, 이제 갑니다. 아, 드디어 떴네. 일단 투입하고 구원을 누구 주지? 어, 어 근데 얘도 value는 좋은데? 덱이? 어디 갔어? 타릭이랑 럭스랑 이성이고. 어이씨, 뭐야? <laughs> 뭐해 죽은 거야 방금? 하지만 근본은 못 이긴다. <laughs> 아, 올라프 개많이 나오네 진짜. <laughs> 아, 일단 끝났다 하나. 그렇지, 끝났다 이제. 어, 근데 이전기구나. 내가 사막을 빼야 되나? 아니, 뭐가 이렇게 또 많아 보여? 근데 얘는 아까 이겼었죠 방금 클론으로. 그렇지. <laughs> 끝났다 이제. 아, 얘 포네가 두 개였구나. 들어가시고요. 일단 사막을 깰게요. 그냥 삼전기가 더 나을 것 같고. <laughs> 취소. 사전기가 더 낫고. 아, 그냥 맹독을 깰게요. 약간 모든 걸 꿰뚫는 창 컨셉으로다가 그 저번에 한 게 방패라면 이건 좀 창 느낌인 거지. <laughs> 이론상 물리딜 챙기고 전기로 마법딜 챙기고 사막으로 방어 깎고 모렐레드로 또 치감 묻히고. 아, 마지막은 또 너야? <laughs> 기승전결도 완벽하네 그냥. <laughs> 이게 창이지. 들어가시고요. 자, 오늘은 라이엇이 견제를 해가지고 아쉽게 암살자 올라프는 또 못했지만요. 이제 그런 방해를 또 뚫고 그냥 다 뚫어버리는 롱기누스 조합을 해버렸네요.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.